Joseph Smith History Insight Number two. The eighteen thirty-two First Vision Account. Post contributed by B M C Team.
조셉 스미스의 첫 번째 시현에 대한 최초의 직접적 기록은 천팔백삼십이 년 여름에 기록되었습니다. 조셉 스미스의 삶에 대한 더 크고 야심찬 역사적 서술의 일부로 그의 놀라운 경험에 대한 기록과 회복의 전야의 그리스도 교회 회복에 대한 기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시현에 대한 이 기록은 선지자의 손으로 보존된 유일한 현존 기록입니다. 첫 시현에 관한 이 초기 기록을 보존하고 있는 천팔백삼십이 년 역사의 기원은 초기 후기 성도들 사이에서 기록 보관에 대한 강조가 변화하는 맥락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새로 조직된 그리스도의 교회 회복에 대한 기록과 역사를 남기라는 계시의 자극을 받아 교리와 성약 이십일 편 일 절 팔십오 편 일 이 절 천팔백삼십이 년 여름경의 역사는 조셉 스미스의 기록 보관 관행의 새로운 단계 일부로서 생겨났습니다. 몰몬 기록 보관의 사 년 천팔백이십팔에서 천팔백삼십일 년 동안 조셉은 주로 자신의 계시 텍스트를 보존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이 초점은 천팔백삼십이 년에 바뀌었는데 조셉은 자신의 역사와 천팔백삼십이 년 십일월 이십칠일에 시작한 일기에 처음으로 자신의 개인적인 삶을 자세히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조셉 스미스 논문 프로젝트의 편집자들은 천팔백삼십 년대 초 이 역사가 기록될 당시에는 천팔백삼십 년 계시에서 첫 번째 시현에 대한 암시적인 언급을 제외하고는 조셉이 하나님에 대한 첫 번째 시현에 대한 세부 사항을 기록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인다고 지적합니다. 처음에 조셉은 이 시현을 자신의 종교적 탐구와 관련된 개인적인 경험으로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그는 개인적인 사건을 기록하는 데 익숙하지 않았고 나중에 그의 관심의 중심에 있는 성서를 기록할 때처럼 처음에는 시현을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조셉이 역사 기록으로 관심을 확장한 후에야 그는 어렸을 때 경험한 시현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기록했습니다. 그 결과 그의 첫 번째 놀라운 경험에 대한 단순하고 다듬어지지 않은 기록이 주로 자신의 자필로 작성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당시에는 출판되거나 널리 유포되지 않았지만 나중에 그는 이야기를 더 자주 들려주었습니다. 천팔백삼십이 년 이 기록이 언제 작성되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그해 칠월에서 십일월 사이로 추정됩니다. 프레드릭 지. 윌리엄스는 이 기록의 첫 페이지를 기록하는데 조셉을 서기로 도왔습니다. 조셉이 자신의 시현을 이야기하는 방식은 부분적으로는 인디애나주 그린빌에 머물면서 겪은 경험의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해 봄 조셉은 시드니 리그돈, 제시 가우스, 피터 휘트머 주니어, 뉴엘 케이. 휘트니와 함께 미주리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오월에 오하이오로 돌아오는 길에 휘트니는 역마차 사고로 다리가 부러졌고 조셉은 그의 회복을 돕기 위해 그린빌에서 그와 함께 머물러야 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조셉은 주님 앞에 서 있는 자신의 모습을 깊이 생각하고 자신에게 닥친 시련에 대해 상고할 기회가 많았습니다. 천팔백삼십이 년 첫 번째 시현을 재구성한 이야기에서 두드러진 몇 가지 주제는 그린빌에 있을 때 조셉이 보낸 편지에 나타난 주제와 유사하며 이는 적어도 천팔백삼십이 년 역사의 내러티브와 주제의 씨앗이 이 시기에 조셉의 마음속에 심어졌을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합니다. 천팔백삼십이 년 기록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후기 기록처럼 조셉을 방문한 두 인물에 대해 명시적으로 언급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조셉이 하늘이 열리고 조셉이 주님을 봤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후기 기록과 이렇게 명백하게 불일치하는 이유에 대해 후기 성도 필자들은 후기 기록만큼 명확하지는 않지만 이 기록의 언어가 두 인물이 묘사될 가능성을 반드시 배제하지는 않는다고 주장합니다.
이 시현에 관한 기록에서 주목할 만한 또 다른 세부 사항은 조셉이 정오의 태양빛 위에 불기둥이 그 위에 비추고 있었다고 묘사한 것입니다. 조셉은 처음에 자신이 본 것을 묘사하기 위해 불이라고 썼다가 곧바로 지우고 빛이라는 단어로 대체한 것으로 보아 시현에서 경험한 것을 전달하기 위해 다소 애를 쓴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종이, 펜, 잉크와 구부러진 깨진 흩어진 불완전한 언어로 자신의 계시를 묘사하려는 조셉의 노력을 엿볼 수 있게 해줍니다. 천팔백사십사 년 선지자가 사망한 후 천팔백삼십이 년 기록은 성도들과 함께 서부로 이동하여 유타주로 옮겨져 교회 역사가 사무실에 보관되었습니다. 천팔백삼십팔에서 천팔백삼십구 년 조셉의 정경인 값진진주 기록에 의해 그 명성과 중요성이 가려진 이 기록은 천구백육십오 년 폴 치즈만이 석사학위 논문의 필사본을 포함할 때까지 출판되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 천팔백삼십이 년 기록은 여러 차례 교회 공식 간행물 포함 출판되고 논의되어 후기 성도들의 역사 의식에서 두드러진 위치를 되찾았습니다. 천팔백삼십이 년의 첫 시현에 대한 기록은 현존하는 기록 중 가장 덜 다듬어진 것일 수 있지만 의심할 여지 없이 가장 친밀한 기록입니다. 이후의 이야기들은 모든 인류에 대한 시현의 중요성을 더 의식하고 있지만 어린 조셉 스미스에게 개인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를 밝히는 데 있어서는 이 초기에 알려진 기록을 능가하는 것은 없습니다.
Circa summer eighteen thirty-two history following the standardized version.
열두 살 무렵 저는 불멸의 영혼의 복지에 대한 가장 중요한 관심사에 대해 진지한 감명을 받았고 배운 대로 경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다고 믿으며 경전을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다른 교파의 사람들과 친밀하게 지내면서 그들이 거룩한 행실과 경건한 대화로 자신의 직업을 꾸미지 않는다는 사실을 발견하고는 그 성스러운 보관소에 담긴 내용에 동의하면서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것은 내 영혼의 슬픔이었습니다. 그래서 열두 살부터 열다섯 살까지 나는 인류 세계의 상황, 다툼과 분열, 악과 가증한 것들, 인류의 마음에 만연한 어둠에 관해 마음속으로 많은 것을 깊이 생각했습니다. 저는 제 죄에 대한 확신으로 마음이 극도로 괴로워졌고 경전을 찾아보니 인류가 주님께로 오지 않고 참되고 살아있는 믿음에서 배도했으며 신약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위에 세워진 사회나 교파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경전에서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며 사람을 존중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배웠기 때문에 제 자신의 죄와 세상의 죄로 인해 슬퍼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땅의 영광스러운 광채인 해와 하늘에서 위엄있게 굴러가는 달과 그 궤도를 따라 빛나는 별들과 내가 서 있는 땅과 들짐승과 하늘의 새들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물의 고기와 또한 위엄과 아름다움의 힘으로 땅 위에 걸어 다니는 사람, 그 지극히 크고 기이한 것들을 다스리는 그의 능력과 총명, 심지어 그들을 창조하신 분의 형상을 닮은 사람. 내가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 내 마음은 지혜로운 사람이 하나님이 없다고 마음속으로 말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라고 말한 것이 옳다라고 외쳤습니다. 내 마음은 모든 것, 이 모든 것이 전능하시고 편재하시는 능력, 법을 세우시고 만물을 그 경계 안에 정하시고 결박하시는 존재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도 계실 분을 증거하고 말하고 있다고 외쳤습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생각하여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를 찾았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주님께 자비를 구하며 부르짖었으니 내가 가서 자비를 얻을 수 있는 다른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광야에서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내가 주님께 부르짖는 자세로 있을 때 내 나이 열여섯 살의 정오의 해 광채보다 밝은 빛의 기둥이 위에서 내려와 내 위에 머물렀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졌고 주님께서 하늘을 열어주셨고 나는 주님을 보았습니다. 그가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아들 조셉아, 네 죄가 사함을 받았느니라. 내 길로 가서 내 율례대로 행하며 내 계명을 지키라. 보라, 나는 영광의 주인이라. 내가 세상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이는 내 이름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보라, 지금 세상은 죄 가운데 놓여 있으며 선을 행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도다. 그들은 복음을 외면하고 내 계명을 지키지 않았노라. 그들은 입술로는 내게 가까이 오지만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떨어져 있도다. 그리고 나의 진노가 땅의 주민들에게 불을 붙이고 그들의 경건하지 않음에 따라 그들을 방문하고 선지자와 사도의 입으로 말한 것을 성취하기 위해 불을 붙이고 있도다. 보라, 내가 구름을 타고 아버지의 영광을 입은 채로 기록된 대로 속히 오리라. 내 영혼은 사랑으로 충만해졌고 여러 날 동안 큰 기쁨으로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지만 하늘의 시현을 믿을 만한 사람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마음속으로 일들을 깊이 생각했습니다.